지난해 이뤄진 김기현 전 시장 측근 비리 혐의 수사, 경찰은 유죄로 봐서 검찰에 넘겼는데 검찰은 무혐의 처리한 사건이었습니다.
예, 불기소 유서라는 건 열 페이지도 안 되고 이제 그러는데 백 페이지라는 건 뭐 어마어마하게 이례적인데 검찰의 입장에선 이 불기소 이유서가 언론에 보도될 거라고 아마 예상을 하면서 이런 피의 사실이 공표돼서 피의자들의 인권이 침해됐다.
최근에 나오는 이제 기사들이 청와대 하명 수사 의혹 논란이다, 뭐 이런 식으로 제기가 되니까 검찰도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
검찰발 언론 플레이는 대다수 언론들이 함께 하지 않습니까? 근데 경찰발 언론 플레이에는 참전하지 않는 모습. 이걸 이제 균형 잡혔다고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검찰이 터뜨리는 그런 기사의 형태들은 거대 권력과 싸우는 모습이 연출되기 때문에 되게 신경 써서 바라보지 않으면 검찰이 쳐놓은 틀 안으로 쑥하게 말려 들어갈 수밖에 없고.
중요한 건 언론이 과거처럼 이제 단독이라던가 의혹만을 전시함으로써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시대가 끝났다라는 걸 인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